단오 명절인 오늘 한여름 더위가 다시 고개를 들었습니다. 내일도 서울 낮 기온 31도까지 오릅니다. 한낮엔 무척 더운데 아침 저녁은 선선합니다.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나겠습니다. 내일은 소나기 소식 없이 종일 맑은 날씨에 햇볕이 뜨겁게 내리쬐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 붉은색으로 표시돼 있죠. 자외선 지수 매우 높음입니다. 특히 동해안과 영남 일부는 보라색으로 위험 단계입니다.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셔야겠고요. 중서부와 남부 일부는 오존 농도가 주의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장시간 야외 활동은 자제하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었는데요. 내일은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전국에서 맑은 하늘이 함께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오늘과 비슷하거나 2도가량 높겠습니다. 서울 19도, 청주 19도, 세종 17도, 안동 17도로 시작하고요. 낮 기온은 30도 안팎 오르겠습니다. 먼저 중부지방은 서울 31도, 수원 31도, 청주 31도로 예상되고요. 남부지방 낮 기온도 보겠습니다. 전주 30도, 광주 30도, 구미, 안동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일요일 중부와 경북 곳곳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